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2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슬프다. 주께서 어찌 그리 진노하사 딸 시온을 구름으로 덮으셨는가? 이스라엘의 아름다움을 하늘에서 땅에 던지셨으며 그의 진노의 날에 그의 발판을 기억하지 아니하셨도다.
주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들을 삼키시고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셨으며 노하사 딸 유다의 견고한 성채들을 허물어 땅에 엎으시고 나라와 그 지도자들을 욕되게 하셨도다.
맹렬한 진노로 이스라엘의 모든 뿔을 자르셨으며 원수 앞에서 그의 오른손을 뒤로 거두어 들이시고 맹렬한 불이 사방으로 불사름같이 야곱을 불사르셨도다.
원수같이 그의 활을 당기고 대적처럼 그의 오른손을 들고 서서 눈에 드는 아름다운 모든 사람을 죽이셨으며 딸 시온의 장막에 그의 노를 불처럼 쏟으셨도다.
주께서 원수같이 되어 이스라엘을 삼키셨으며 그 모든 궁궐들을 삼키셨고 견고한 성들을 무너뜨리사 딸 유다의 근심과 애통을 더하셨도다.
주께서 그의 초막을 동산처럼 헐어버리시며 그의 절기를 폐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절기와 안식일을 잊어버리게 하시며 그가 진노하사 왕과 제사장을 멸시하셨도다.
여호와께서 또 자기 제단을 버리시며 자기 성소를 미워하시며 궁전의 성벽들을 원수의 손에 넘기셨으매 그들이 여호와의 전에서 떠들기를 절기의 날과 같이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딸 시온의 성벽을 헐기로 결심하시고 줄을 띠고 무너뜨리는 일에서 손을 거두지 아니하사 성벽과 성곽으로 통곡하게 하셨으며 그들이 함께 쇠하였도다.
성문이 땅에 묻히며 빗장이 부서져 파괴되고 왕과 지도자들이 율법 없는 이방인들 가운데 있으며 그 성의 선지자들은 여호와의 묵시를 받지 못하는도다. 딸 시온의 장로들이 땅에 앉아 잠잠하고 티끌을 머리에 덮어쓰고 굵은 베를 허리에 둘렀으며 예루살렘 처녀들은 머리를 땅에 숙였도다. 아멘. 오늘 말씀에는 진노하신 하나님에 대한 말씀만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 진노가 어찌 무서울 정도로 하나님의 구체적인 그런 진노의 모습이 오늘 말씀 속에서 묘사되고 있습니다. 성경을 총체적으로 읽지 않고 내가 원하는 하나님의 모습만 바라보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사랑의 하나님, 또한 용서의 하나님, 긍휼의 하나님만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눈으로 바라보게 되면 오늘 본문같이 진노의 하나님만 바라볼 때에 하나님은 과연 왜 그러셨을까? 왜 저렇게까지 해야 됐을까라는 이러한 의문점이 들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 전체 속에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죄 앞에 돌이키지 않는 자들에게는 진노의 하나님으로 고백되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사랑의 하나님으로 묘사되는 한편 우리는 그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며 두려워해야 될 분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삶의 거룩함은 점점 사라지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어갔던 것처럼 방종하며 내 마음대로 신앙생활하게 되는 마치 바다 위의 모래와 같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이 되어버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 1절부터 10절까지 그 많이 나오는 단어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진노라는 단어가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오늘 말씀 가운데 핵심 단어이지요. 그래서 2장에서 그 첫 마디가 슬프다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슬프다라는 의미는 어떠한 감정적인 그 울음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탄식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유다 그 죄로 인해서 화를 내 쏟으셨고 그 화가 너무 크고 고통스럽다라는 것을 그 표현하는 표현이 바로 슬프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유다에게 쏟으신 분노가 어떤 무게로 다가왔는지 오늘 말씀 속에서 예레미야애가 저자가 구체적으로 자신이 느낀 감정과 상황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1절 중반절을 보시길 바랍니다. 이스라엘의 아름다움을 하늘에서 땅에 던지셨으며 그의 발판을 기억하지 아니하셨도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분노가 마치 하나님의 영광을 상징했던 그 성전을 하늘에서 땅으로 던진 듯한 느낌을 오늘 말씀 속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절 그의 발판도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발판도라는 단어는 그 예루살렘을 상징하는 단어인데 이제 자신들을 기억조차 아니하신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2절과 3절에서도 역시나 하나님에 대한 진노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고 있는데요. 그 표현을 보면 야곱의 모든 거처를 삼키셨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진노로 인해서 모든 성읍들이, 그 집들이 온전한 것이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또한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그 도구로서 보면요, 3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의 오른손이란 단어가 계속적으로 등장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원수 앞에서 자신들을 지키셨던 그 오른손을 거두어 버리셨더라라고 오늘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6절과 7절 말씀에 보면 눈에 띄는 표현이 있는데 자기의 절기를 폐하셨다, 자기의 제단을 버리셨다, 또한 그의 초막 등등 이러한 말들이 곳곳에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분의 소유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버릴 수 있다라는 내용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진노하셨으면 자신이 상징하고 있는 성전과 제단과 절기까지 모두 폐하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그 신앙 공동체의 정체성인 그 성전과 제단마저도 버리겠다라고 하나님의 진노가 드러나고 있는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렇게 하나님의 진노밖에 나오지 않은 이 말씀을 어떻게 전해야 될까? 이 속에는 어떠한 메시지가 있을까? 말씀을 보면서 많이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고민하는 끝에 하나님의 진노의 모습을 조금 바꾸어 생각해 보면 그 하나님의 진노 속에는 하나님의 사랑과 회복의 메시지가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물론 진노 안에는 그 어느 것보다 죄를 미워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지만, 다른 반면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시 한번 새롭게 세우시기 원하신다는, 다시 한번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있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님들께서 자녀를 키우실 때, 또한 반대로 우리의 부모님을 생각해 볼 때 그 부모님의 사랑의 표현은 모든 것을 다 공급해 주시는 사랑도 있지만 잘못된 것을 바로잡아 주시는 징계와 훈계의 모습도 바로 부모님의 사랑에 담긴 표현입니다. 내 사랑하는 자녀가 잘못 가고 있는데 그 길을 보면서도 절망의 길, 죽음의 길을 뻔히 보이고 있는데 그 가만 놔두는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때리고 말리고 쥐어짜서라도 내 자녀를 돌이켜야 하는 것이 바로 부모의 사랑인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은 마찬가지입니다. 내 사랑하는 자녀가, 내 사랑하는 백성이 죄를 치닫고 있는데 그 백성을 때리고 부수고 징계하고 진노하면서까지 나의 백성이 돌아오게 원하시는 그 마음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진노하신다는 것은요, 아직 포기하지 않으시고 기다리겠다라는 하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무서운 심판, 정말 무서운 끔찍한 심판은 바로 그대로 내버려 두는 것입니다. 죽어가는데도 그냥 포기하고 내버려 두는 것이 바로 진정한 심판의 모습인 것입니다. 사랑하지 않으면 진노도 징벌도 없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며 진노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과연 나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죄된 모습이 있지 않은지, 나의 죄가 하나님의 진노를 사고 있지 않은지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며 내 자신을 돌아보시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나의 삶 속에 끊이지 않는 고통과 아픔의 문제가 있다면, 또한 하나님의 훈련의 시간과 진노의 모습이 발견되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여전히 포기하지 않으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삶 속에서 회복을 원하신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에게 처한 이 모든 상황이 풀려지는 것 같지 않고 앞이 보이지 않는 캄캄한 이런 현실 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나의 삶을 회복시키고 또 나의 가운데 은혜해 주시길 원하신다는 것을 여러분 깨달으시고 나의 삶 속에서 더욱더 하나님의 그 은혜를 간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하나님의 진노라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빛나는 왕의 왕, 영광의 주님, 온 땅 기뻐하라, 온 땅 기뻐하라. 광채의 옷 입고 어두움 물리쳐 저 원수는 떠네, 저 원수는 떠네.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영원한 주의 주, 시간의 주관자, 알파와 오메가, 알파와 오메가, 삼위의 하나님, 아바 성령 예수, 사자와 어린 양, 사자와 어린 양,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이름 다 찬양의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모두 알게 되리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